안녕하세요. 부산 상가빌딩 매물 찾아서 방문해보는 부동산 추격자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부산 서면 모리마루 인근에 위치한 사 층 상가 건물을 찾아가 보았습니다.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전포동에 위치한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상가빌딩입니다. 전층 올근린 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상가 전용 건물입니다. 지하철 일 호선 서면역에서 도보 약 팔 분, 이 호선 전포역에서 도보 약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전포성당에서 경남공업고등학교에 이르는 전포카페거리는 부산의 대표적인 인기 상권지역으로 많은 이들이 찾는 곳입니다. 특히 본 매물은 일반 상업지역 내 코너에 위치한 건물이며 건물 정면이 각형으로 지어져 외부에서 보았을 때 삼면이 노출되는 아주 우수한 가시성을 가진 장점이 있습니다. 서면 포스코더샵, 서면 아이파퀴, 이 단지, 상용 플래티넘, 더블유, 그랑시아 등 많은 아파트 오피스텔이 가까이 위치하고 있으며 내년 입주를 앞둔 더스케일 서면, 해링턴 타워까지 포함하여 젊은 소비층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으로 중심상권으로서 입지는 더욱 강화될 예정입니다. 본 매물은 약 팔십구 평의 대지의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건축된 올근린 생활시설 상가 건물입니다. 전포 카페거리 내 위치하여 각 층 카페, 음식점 등 상권에 맞게 입점하고 있습니다. 삼 층과 사 층은 현재 공실로 건물 매수 후 일부 직접 영업 또는 사무실 사용도 가능합니다. 만실 기준 임대료 합계는 보증금 일억 칠천만 원에 월차임 천오백만 원 선입니다. 건물 자체에 주차장은 없지만 바로 맞은편 건물에 넓은 유료 주차장이 있어 고객 유치에 전혀 불편함 없이 운영이 가능합니다. 현재 매매 가격은 총 육십억 원으로 주변 시세 및 공시지가 수준을 참조할 때 경쟁력 높은 매물로 판단됩니다. 부산 서면에서도 가장 뛰어난 상권으로서 유동인구가 지금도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금리 인하와 대출 규제 완화 시점에 큰 폭으로 시세 상승에 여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전포동에 위치한 올근생 상가빌딩 매물 영상 보셨습니다. 부산 상가 건물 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라며 저희 부동산 추격자는 좋은 매물 정보 제작에 힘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